제가 할 이야기는요, 음, 어떻게 하면 자유롭게 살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평화롭게 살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이야기를 하고자 해요. 우리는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오히려 방어기제만 발달하거든요. 부처님께서는 자유롭고 평화롭고 행복한 그런 마음의 상태는 밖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 이미 충분하다. 유월 십일일 날 붓다 빅퀘스천에서 하려고 합니다. 그때 많이 오시면 좋겠어요.
불교는 곧 인문학입니다. 어, 인문학이란 다름 아니라 낯선 것과 마주치게 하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익숙한 것으로부터 벗어날 때 비로소 우리는 어떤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어떤 깊게 바라보는 것, look deeply, 깊게 바라보는 그런 힘이 저는 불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따지고 보면 부처님께서 출가하실 때가 이십 대입니다. 깨달음을 얻으실 때가 삼십 대 중반입니다. 그리고 그분 제자는 전부 이십 대, 삼십 대들이었습니다. 이 젊은이들이 세상을 바꿔놓았습니다. 어, 그런 점에서 불교는 굉장히 젊은 종교고 첨단의 종교입니다. 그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같이 하고 싶습니다.
<laughs> 질문하세요, 빨리. 뭐 아무거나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질문 얘기를 하니까 생각이 나는데, 제가 요즘에 스스로에게 가장 많이 질문하는 거는 내가 이걸 잘 듣고 있는가? 내가 이거를 제대로 보고 있는가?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이야기가 하고 싶을까? 나에게. 그리고 나는 그것을 제대로 읽었을까? 그리고 잘 들었을까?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보고 듣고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늘 그냥 해요, 스스로에게. 이제는 바르게 보는 것, 있는 그대로 듣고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지난 삼십 년 정신과 의사로서 그리고 어, 불교 공부 수행을 해왔습니다. 정말 절실한 어떤 마음으로 두 번이나 병원 문을 닫았습니다. 어, 좀 이제는 세상을 좀, 어, 힘들지 않고 그리고 또 의문이 없이 좀 이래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됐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어, 이 삶을 살면서 좀 더, 어, 힘들지 않고 또 편안하고 의미 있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합니다. 어, 근데 그렇게 되려면 우리에게는 뭔가가 좀 필요합니다. 어, 제가 한 경험을, 어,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아, 붓다 빅 퀘스천 아, 강연에 오신 여러분들께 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나눌 주제는요, 이 디지털 문명 시대에 부처님이 오신다면 무슨 말씀을 하실까?
우리 모두 행복한 삶을 원하잖아요. 행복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 이런 생각 해보지 않으셨나요? 오늘 저는 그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만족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이게 붓다 빅 퀘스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최근에 함께 나누고 있는 하트 스마일 행복 명상을 여러분들과 강연 중에 나누고 싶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